덕트가 부족해. 어떻게 할 거냐면은 flimsy shove? 이거 안 좋은 거죠? 철판이 많으니까 덕트 지금 최소한 세 개는 필요해요. 덕트 테이프 최소한 세 개는 필요해. 네스탈리니? 소식 두 가지요? 파우더. 지금 굳이 파우더가 필요 없는데. 일단 점호 들어갔으니까 저 안 까이겠죠? 네, 아니 둘 다 그냥 얘기해주시면 돼요. 어떤 거길래? 오케이, 덕트 하나 먹었죠? 제작. 그렇지? 나쁜 소식이랑 더 나쁜 소식이에요? 안, 안 들어! 그럼, 이씨. 아, 아, 그럼 뭔데요? 여긴 뭐 없고. 아, 철판? 아, 철판 뭐 있으면 좋은데. 덕트가 필요해. 발전기까지 가는데 빨간 열쇠를 두 번 열어야 되는데, 예. 두 번까지는 괜찮아요. 지금 스태프 키 백 퍼센트예요. 설마 그 사이에 뭐, 엔... 이, 청년님 후원 감사합니다.
애교 해줘. 뭘 해줘? 싫어. 애교 없어. 저리 가. 아니, 가지마. 나랑 놀아줘.
<laughs> 아직 아무 말 나왔더니 후원 감사. 아, 하지마.
뚜뚜두. 귀요미.
아, 하지마.
귀요미.
아, 진짜.
그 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도로뚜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하지. 나 살려줘.
누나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아, 아, 제발.
예, 예쁜 낙서를 하죠.
하지, 하지 마.
한눈 팔지만은 누가 뭐라도 내꺼 내꺼.
아, 야, 치워. 아, 내 거 아니야, 저리가 치워. 하지 마.
난 니꺼, 난 니꺼.
자, 치워.
새끼손가락 걸고 아,
아, 자르기 잘린데 피가 난다고?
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
아, 아, 치워. 나 저런 랑월 안 뒀어.
예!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귀요미, 난 귀요미.
아. 엠비세븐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아, 야.
아이, 너무, 너무하잖아. 아, 내가 여기 빨리 탈출해야겠어. 지금 탈출을 못해서 지금 저러고 있는 것 같아. 덕트 두 개가 필요한데, 이제. 썩어 웃으면 부숴. <laughs> 여러분들, 저, 저게 그렇게 좋아요? 저게 그렇게 좋아? 아, 아, 아. 팀바나. 나 파일, 아, 잠깐만. 파일은, 뭐야, 스탈린님한테 다 있을 텐데? 어, 뭐 팔어? 덕트 안 팔죠? 필요 없어, 그럼. <laughs> 나 언제까지 고통받아야 되는 거야, 그럼? 뭘 언제까지야? 방송하는 평생 동안 고통받겠지, 너는. <laughs> 이거, 이씨. 스탈린님 어딨어? 딴. 랑월님 클립 중에 구십 퍼센트네. 아, 그래. 잠깐만. 땅 안 파도 되잖아. 그냥 라이트 커터로 다 잘라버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생각해보니까? 어, 울타리 자르고 나가면 되잖아, 그러면. 그건 뭐야, 잠깐만. 덕트 필요해. 파일이랑 덕트. 걔 지금 힘 백이, 힘 백이죠? 시청자비. <laughs> 덕트가 필요해, 덕트. 크고 매우 많은 덕트가 필요하다, 매우. 매우 많은 덕트가 필요하다, 매우. 전교 십 등 하면 열 등 하자. 방금 누구야? 방금 누구야? 어떤 놈이 그딴 개그를 한 거야? 아, 걸렸어. 아, 미안해. 미안해. 스탈린님이잖아! 스탈린님이잖아. 일로 와봐. 나 이거 파일 다시 가져가야 되는데? 일단 놓고 파일 가져와. 처방 갈게요. 팀모 가져오고, 오케이. 튀어. 뜬뜬뜬뜬뜬뜬뜬. 덕트 내놔, 덕트. 덕트가 필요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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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두 번 왔다 갔다 하는데 이십 초면 전기가 켜진다고 했죠. 그러면 한 두 번 정도 한 다음에 잘라서 나가면 되지 않을까? 아이, 덕트 그만 먹어. 덕트 그만 먹어. 덕트 저한테 주세요. 아! 아파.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저리 가. 그렇지. 좋았어. 이기는 편 우리 편! 열쇠가 없다는 건 자르거나 아니면은 뭐야, 삽질 해야 된다는 거 아닌가? 혹시 모르니까 삽도 들고 갈게요, 그러면. 그럼 뭐야, 철판도 다시 가져와야 되잖아. 다 강화시켜야 돼. 야, 그럼 덕트가 몇 개가 필요한 거야? 야, 이거 덕트 구하느라 시간 다 가겠어. 일단 한번 저녁 먹는 거 보여줬으니까 슬쩍 나가봐. 아니다, 잠깐 들어갔다가, 그렇지? 다시 나가. 나 들어온 거 봤죠? 그럼? 삼이육공사님 안녕하세요. 아, 덕트 내놔. 뱉어. 그거 지지해요. 다 뱉어요. 다 뱉어. 나한테 줘. 먹지 마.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지지야, 지지. 시저요? 주는 거 시저? 나 삐질 건데 그래, 그래도 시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애교부립니다. 아, 빽! 어제는 숨겨놓은 성적표를 들켜서, 아이고, 아이고야. 어떻게 잘, 저거는 되셨어요? 덕트를 안 팔아? 크로바 두 개 팔아서 뭐해? 학점 일 점 팔사? 아, 아, 그래. 높은 편은 아니지. 응. 괜찮아요. 뭐, 저는 일 점 오, 일 점 오도 받아봤, <laughs> 아, 다음부터 안 그러면 돼요. 예. 나는 일 점 오도 받아봤다고! 뭘, 뭐? <laughs> 네, 공식 위키 보니까, 템을 팔아줘, 제발. 아니, 저 위키 말고 아마 이스케이피스트 위키 말하시는 걸 거예요. 아, 스토리요? 네, 저는 슬프게도 등재 기준 미달이라서 아직 등재가 안 됩니다. 아, 뭐야, 월드워투 수용소라고요? 월드워투 때는 오버워치가 없었는데? 아, 잠깐만, 이런 거 팔, 덕트가 필요한데? 나 위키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빨리 오천 명 찍어야 되죠, 그러려면? 등재 기준이요? 구독자 이백 명이나 조회수 십만이나 팔로우 오천 명이면 될 거예요. 트위치로. 아, 그때 감옥 다시 쓰는 거라고? 아, 덕트 그만 먹어. Glass shard? 니콜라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딱히 뭐 없죠? 아, 좀 좋은 거 좀 팔지. 아, 덕트 그만 비벼 먹어요. 내 거, 나도, 내 거 남겨놔. 나도 필요하단 말이야. 따, 따다다다따따따다, 따라다다따따, 쏙 빠져서? 잠깐만. 힘도 떨어지죠? 힘 올려놔야 돼요. 아까 뭐 체력 빠진다고 하니까. 이 짬때 한번 체력 올려놓읍시다. 지금 백 찍었죠? 다시? 가. 아니요, 아니요. 그 지도는 설명 안 해주셔도 돼요. 나 가능하면 너무 많은 걸 알고 싶진 않아요. 응. 오케이. 사이피오님이랑 일, 이, 삼, 사, 오, 에이, Z. 네, 트위치 구독이에요. 유튜브 구독은 더 한 막 십만 단위 가야 될걸요? 아, 먹지마. 내놔. 아, 내놔가 아니. 주세요. <laughs> 내 신발을 핥아라. 아이, 그런 거 핥으지. 그러니까 지금 너무, 너무 안 나와. 이랬는데 책상 아래에 있는 이거 바, 밝혀지면은 나 진짜 망하는데? 그러니까 닥트, 다들 덕트 너무 좋아해. 닥트랜다, 씨. 덕트, 아, 덕트 좀 팔아줘.
해보자. 됐어. 이쯤 나가도 돼. 음, 구독 십만 정도 찍어야 되죠? 유튜브 저거 하려면. 하... 하우징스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페이크 펜스? 와이어 세 개? 아, 저런 것도 있구나. 뭐야, 아. 어, 에미소닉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laughs> 혼자 일탈하는데 아무도 고자. 왜냐면요, 고자질하면은 나한테 얻어맞고 옷, 옷, 옷 벗겨지니까 당연히 고자질을 못하지. <laughs> 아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입 잘못 놀렸다가 옷이 벗겨진다고요. 네, 펜스, 그거는 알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와이어도 딱히 없는데? 나쁘다니! 안 나빠. 랑월이 안 나빠요. 너무 당해서 나가주길 바라는 거 아닐까요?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덕트가 안 보여? 너무 안 보이는데? 필요 없죠? 철판 필요 없어. 저 저녁 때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 안에 탈옥하길 바랍니다. 네, 들어가세요. 좀 이따 봬요. 아, 먹지마. 힘 다시 올려줘야 돼. 그렇지. 직업 중에 덕트 얻을 수 있는 직업이 있나? 밤 열한 시면 방송하고 있을걸요? 꿈을 이루거라, 내 딸아! 모두 때려 죽여! 파우더? 야, 진짜 눈, 애들 안 보일 때 그냥 한 번씩 다 때려 눕히자, 씨. 이게 없죠, 뭐? 그치? 너도 뭐 없죠? 씨. 그냥 다 때려 눕혀, 씨. 이유는 없다! 다 때려 눕혀! 보타, 너도 일로와! 보타님 일로와! 넌 없어? 오케이, 시계. 그렇지? 아, 잠깐만! 그렇지. 잠깐만. 뭐야. 본드밖에 없잖아. 덕트를 내놔! 그래. 너네 둘 다 나한테 맞아! 너도 맞아! 아, 크래프트 노트잖아. 뭐야, 이거? 아, 쌍절곤이구나.
아, 진짜 그냥 탈출해봐. 이거 가지고 힘들 텐데, 라이트 커터로. 제가 화장할 때 쓰는 파우더. 너무 오랜 기간에 탈옥것의 폭력성이 급증. 아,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해야 될까. 덕트가 하나쯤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포랑 사이 엄청 안 좋죠? 아, 몰라. 야, 이거, 어떻게든 털릴 것 같으니까, 그럼 이렇게 하자. 어, 너는, 넌 나중에 깜빡을 가. 그래, 그냥 가자. 하고, 어, 치킨 하나 필요한데? 치킨 필요해. 어차피 돈도 많고, 삽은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 볼게요. Lightweight cutter. 괜찮을라나? 아, 진짜 괜찮을라나? 그게 문제인데? 당당하게 정문 열쇠는 없나요? <laughs> 그게 가능했으면 이렇게도 안 하지. 아유, 초콜릿이라도 가져가자. 딴, 딴, 따다다단. 그러니까 덕트 하나만 있으면 탈옥이 가능할 것 같아. 이게 지금 lightweight cutter는 조금 애매하단 말이죠? 민첩도 올려놓자. 민첩이랑 힘 둘 다 올릴게요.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가지 말고, 잠깐만. 덕트, 덕트 구할 때까지 좀만, 하나만 제발, 덕트 하나만. 덕트 보기 너무 안 돼, 지금. 사과 없으면 풋사과. 아니, 풋사과로 때리고 싶다. <laughs> 이 속도 빨라야 돼. 머리는 조금 안 좋아도 돼. 딴, 따다다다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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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단. 팔십일.
<laughs> 교도관들 옷들 덕트 때 소름인데 그럼? 덕트 아직 안 먹은 거 있나 볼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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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팔십삼. 계속 띄워주자. 아, 덕트 진짜 너무 덕트가 필요해. 덕트를 내놔. 아, 왜 때려! 아, 갑자기 왜 때려? 사이가 나빠가지고 그냥 갑자기 때리네? 팔십팔? 잠깐만. 저녁 식사는 잠깐 얼굴만 비추고 내려올게요. 막 때리고 다니다가 피곤. <laughs> 그러니까. 아, 압수물 포함? 유틸리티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너무한데? 아, 설마. 네, 동규님 들어가세요. 오케이. 잠깐 얼굴 비추고, 아니, 잠깐만. 뭐 팔아? 덕트 안 팔고? 너는? 덕트 안 팔죠? 덕트 안 팔면 소용이 없어. 따다라단, 딴, 따다라단. 유틸리티 복사하다. 유틸리티 복사하는 저거 레시피 다 없을걸요? 음... 구십오. 오만 더 땡깁시다. 십. 구십팔? 민첩 구십팔? 흰 민첩은 거의 다 찍어가. 하... 근데 발전기는 그냥 누르면 꺼져요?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한데. 일로와! 난 빠르다! 오래와 해야지! 아니, 잠깐만. 뭐 없죠? 그건 몰라요? 어. 키 내구도 백 퍼센트예요. 아직 안 썼어요. 백 퍼센트? 그리고 오케이. Let's get physical. 그렇지. 힘, 뭐야. 힘 구십구, 민첩 구십팔? 왜 또 떨어졌어? 힘 구십구, 민첩 구십구? 오케이. 민첩 백 됐죠? 크, 좋았어. 내가 바로 이 구역의 어깨 깡패다! 한 번이었는데 대충 십 정도 달, 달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덕트 하나만 있으면 이거 커터 바꿔가지고 바로 오늘 밤 시행, 시행에 나설게요. 일단 그 전에 덕트가 있어야 돼. 샤워씨가 덕트가 없으니까 문제지. 그냥 깡패. 어깨 플러스 깡패예요. 나는 그냥 깡패보다 더 센 어깨 깡패다. 음, 보자. 아이, 미안해. 샤워라 갈게. 미안해. 들어갔다가 올라갈게요. 음. 야, 덕트 찾는 데만 며칠 걸리는 거야, 이거. 네, 다시 안녕하세요. 저녁 점호. 아, 미안해. 덕트 하나만 찾고 내려가자. 아직 애들 안 모였죠? 괜찮아요, 아직. 철판 필요 없어. 아이, 그냥 가자. 내일 아침은 애들이 덕트를 가지고 있길. 아, 근데 오늘 다 때려눕혔는데 한, 한 명도 없었어. 가지고 있는 애가. 그래서 오늘 아니에요. 소장에게 죽음의 위협을 보낼 사람은 엄벌을 받을 것이다. 언제든지 보내주지. 자, 일단 막 들어왔는데 막 나 때리는 거 아니겠지?